요거예요. 제가 어, 생각할 시간 한 삼십 초 정도 드릴 테요. 드릴 테니까요. 한번 이 화면을 보시면서 어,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도 한번 보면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푸는 방법을 찾아내셨어요? 푸는 방법이란 별거 없어요. 이 문제는 단순 계산이죠. 다섯 개 합해서 어떤 것이 차지하는 비율이니까 그냥 뭐 이거 다섯 개 더해갖고 그 중에 얘가 차지하는 비율 뭐 그거네. 뭐 별거 없네. 그죠? 별거 없어요. 묻는 거는 별거 없어요. 근데 시간이 문제죠. 시간. 이거를 일 분 내에 풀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일 분 내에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자릿수가 지저분해요. 소수점 이하가 지저분하니까 반올림하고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반올림하고 갑니다. 자, 어이구, 거꾸로 넘겼네요. 자, 요게 제가 띄워놨어요. 자, 쟤들 반올림해서 소수점 이하 반올림해서 썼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요령이 필요해요. 그럼 여기 구십사, 얘가 반올림해서 구십이, 얘가 구십인데 그 다음에 얘가 오십사겠죠? 그럼 사, 이, 사 해서 끝자리를 맞춰보면 일단 십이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앞자리에 보면 구십이 세 개에 오십이 한 개죠? 그래서 이백칠십에다가 오십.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백구십. 그걸 감안하면 오백이십이 나옵니다. 그럼 오백이십이 나오는데 이제 다시 백구십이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해 봐야 되겠죠? 그럼 오백이십에서 백구십이 차지하는 비율은요. 오백이십의 십 퍼센트가 오십이야. 그죠? 이건 이제 비율 계산할 때 제가 자세히 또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일 퍼센트는 오 점 이예요. 그러면 나눗셈 하지 마시고요. 곱셈으로 접근해 볼게요. 오십이의 세 배에다가, 그죠? 즉 백오십육에다가 오 점 이의 여섯 배를 했을 때 백구십에 가장 가까워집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퍼센트라는 거예요. 여기서 삼십, 여기서 육, 해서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렇게 풀면 not bad, not bad. Good 아니에요. Not bad. 나쁘진 않네. 나쁘진 않아. 잘했어. 그 정도. 그럼 어떻게 하면 더 빨리 풀 수 있을까를 제가 한번 알려드릴까요? 그냥 막대의 길이를 활용해 보세요. 막대 길이. 막대 길이를 보면 저, 제 눈에는 저 선이 보여요. 저 선이. 제일 위에 막대를 딱 절반 잘랐을 때 그 아래 막대들이 요 녀석들은 거의 그 절반 정도 돼요. 숫자로 봐도 얘를 백구십으로 보면 구십오가 딱 절반이잖아요. 뭐 절반에서 조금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거의 절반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것에 다시 절반보다는 조금 삐져나왔어요. 근데 여기 삐져나온 게 이거, 이거, 이거랑 뭐 거의 상쇄돼요. 비슷해요. 그러면 이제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볼게요. 제일 위에 거를 이라고 봤을 때 밑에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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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오 정도 된단 말이야. 이 세 개를 합치면 삼 점 오야. 그럼 다시 얘 구조를 보면 오 점 오에서 이가 차지하는 거야. 자, 점 오로 끝나는 애는요, 두 배를 해주세요.
자, 십일에서 사가 차지하는 거네? 그러면 십일에서 사가 차지하는 건 백십에서 사십이 차지하는 거야. 그럼 백십에서 사십 차지하는 거는 백을 기준으로 보면 삼십육 정도네. 이렇게 끝나겠죠. 그럼 삼십육 퍼센트랑 계속 가장 가까운 거 찾아주자. 오케이? 네, 이렇게 가면 뭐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지금 이게 잘 몰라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강의 들으시면 되니까. 이런 걸 할 거라는 것만 보여드리는 거예요.